네, 안녕하세요. 대국시야가 돌아있습니다. 맞상이네요. 자, 나가고 포를 넘기겠습니다. 중앙조를 넘겨주고요. 상을 나가면서 조를 위협하고 차를 진출을 합니다. 자, 막아 나가고, 자, 지금은 당장 포가 넘어와서 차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차를 한 칸만 올리겠습니다. 자, 상이 이 자리를 왔고요. 네, 자, 다시 뺐다는 거는 사실 이 장면에서는 치게 되면은 기위상이 나오니까 그래서 후퇴를 하였고요. 자, 살을 올리고, 자, 여기에서는 한에서는 좌측으로 2번 병을 좌측으로 해서 차를 돌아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둘게요. 결국 장기에서는 좋은 자리를 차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선을 가고요. 자, 포가 내려갔다는 거는 이 마가 움직이면서 차를 위협을 할 수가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뛰어나오면서 마찬 차를 노리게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차를 쭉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한에서는 포를 가지고 조를 취하면서 먹었을 때 말을 먹을 수 있고요. 포가 말을 취할 수도 있는데, 자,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에서는 아까 밑에서 상이 기다리고 있고요. 이제는 상이 좌측에 있는 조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자, 이전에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상인 상황에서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포가 말을 취할 수가 없는 게 포가 차를 겨냥하고 있어서 일단 여기를 대응을 한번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 마가 갈 곳이 뭐 여기 정도인데 여기를 간다거나 쪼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포가 쪼를 취하고 먹었을 때 먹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지금은 말을 빠지게 되면은 산길에서 먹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또 손해가 발생할 수 있고, 말을 지키기 위해서 올리게 된다면은 여기서 병을 한 칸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포를 가지고 바로 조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먹게 되면은 먹고 차가 말을 취하게 되면요, 나중에는 이쪽 부분이 약해지면서 중앙이 뚫리게 되는 상황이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말을 가지고 쪼를 먹게 되면은 밑에 있던 상이 나오면서 말을 취하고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